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아멘. 자, 그러면은 호산나 했으니까 두 번째 곡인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세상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 주셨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의 생명이 되셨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은 나의 기쁨이 됩니다. 호산나도 그렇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도 짧은 찬양이라서 친구들도 <laughs> 따라하기 쉬울 거예요. 어려워요? 그러면은 조금 우리 초등부는 세련됐으니까 좀 세련된 찬양인 나를, 나의 가장 낮은 마음을 <laughs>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친구들도 같이 불러줘요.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아멘. 자, 이제 찬양 세 곡 우리 아직 안 익숙해지니까 안 바꿨어요. 그래서 익숙해질 때까지 찬양 세 곡 하고 이제는 다들 부를 수 있는 나는 예배자입니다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그럼 이 시간 선생님께서 나오셔서 예배 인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마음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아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맞아서 우리 어린이들 건강하게 예배당으로 잘 이끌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어린이들이 키가 자라고 머리가 자랄 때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더욱 커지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옵소서. 어, 지난주에는 어린이 주일을 즐겁게, 지난주에는 어린이 주일을 잘 보내고 또 이렇게 어린이가 이렇게 새 친구들이 또 많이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사랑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겨울, 겨, 여름 수련회도 준비하고 있사오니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 말씀에 우리 어린이들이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고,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이르러 위를 쳐다보시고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 하겠다.
그럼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두 번째 인사네요. 자, 친구들, 오늘 예지가 읽었던 부분에서 사람이 한 명 등장하죠? 맞아요. 삭개오가 등장해요. 우리 친구들 삭개오 알아요? 어, 맞아요. 삭개오는 사람이었죠. 삭개오 이야기 뭐 기억에 남는 거 있나요? 뭐, 뭐 남아요, 기억에? 네. 어, 네. 오, 맞아요. 오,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오, 박수. 와, 맞아요. 삭개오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데 왜 예수님이 삭개오랑 함께 하셨는지는 알고 있나요? 모르겠죠. 까먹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왜 삭개오랑 예수님이 함께 하셨는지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네? 아, 교통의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잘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아, 돈이 없었을까요? 일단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삭개오가 아까 친구가 설명해 줬던 것처럼 삭개오는 사람들에 비해서 키가 좀 작았어요. 좀 키가 많이 작고 뭐, 뭐 뚱뚱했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삭개오는 키가 작은 사람이었대요. 그리고 <clears throat> 예수님이 여리고성을 지나갈 때였어요. 여리고성은 엄청 큰 성이었어서 교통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하민이가 교통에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요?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쉽게도 여리고성은 교통이 좋은 교통 요충지였어요. 그곳을 딱 지나가고 있었는데 원래는 여리고성을 그날 그냥 지나갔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예수님은 당시에 <clears throat> 활동을 시작하신 지 좀 돼서 사람들이 예수님이라는 사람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큰 도시인 여리고성을 지나갈 때 어, 예수님이 지나간대 라고 다들 예수님 얼굴을 궁금해서 예수님을 보려고 한번 만나보려고 이렇게 모여들었어요. 근데 앞에서 말 설명했지만 삭개오는 키가 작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키에 키보다 작으니까 사람들이 앞에 가 있으면은 예수님이 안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까 설명해 줬던 대로 나무 위에 올라가서 여기 빨간색 요거 있는 예수님을 보려고 올라갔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이 그 삭개오를 보고 삭개오야 라고 부른 다음에 삭개오의 집에 가서 머물겠다고 <clears throat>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빠진 게 하나 있어요. 사람들은 여기서 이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놀랐어요. 왜 놀랐을까요? 네. 오, 사람이어서? 이어서? 아, 기억이 안 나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냥 나무 위에 올라가 계신 거였는데? 네? 초능력자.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름을 알고 있었을 것이다. <laughs> 그 시절엔 아, 친구들이 의견이 많네요. 맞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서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다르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은 아까 친구가 설명해 줬듯이 삭개오는 직업이 뭐였을까요? 맞아요. 세무사. 옛날 말로 치자면은 세리였어요. 어, 맞아요. 세리장이자 부장이에요. 오, 찬영이가 성경을 제대로 읽었어요. 맞아요. 삭개오는 세리장이면서 부자였는데 세리장은 바로 요 사람이에요. 요 사람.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빨간색 줄무늬.
돈 뺏는 것 같죠? 삥, 삥 뜯는 건 아니에요. 삥, <laughs> 삥 뜯는 게 아니고 세금을 걷는 거예요. 근데 이 시절에 세금을 걷는 세리들은 사람들한테 정해져 있는 세금만 걷는 게 아니었어요. 자기 마음대로 세금을 더 걷어가서 자기 재산으로 삼았어요. 그러니까 세금은 세금인데, 세금은 세금인데 이건 범죄인 거죠. 그래서 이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사람들이 좋아했을까요? 싫어했을까요? 맞아요. 당연히 싫어하겠죠. 맞아요. 돈이 많아서 그래서 세리장은 부자였어요. 그래서 세리는 부자였다고 성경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생각해보면은 이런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삭개오를 예수님이 어떻게 알고 있었냐 하면은 세리장의 돈을 많이 사람들한테 뺏어서 이 여리고라는 지역에서 삭개오라는 키 작은 세리장이 있는데 사람들한테 돈을 그렇게 많이 뜯어서 부자가 되었대 라는 소문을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악평을 듣고 예수님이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를 보고, 아, 저 키 작은 사람이 아, 여리고에서 사람들의 돈을 마구 뺏어가는 세리장이구나 라고 해서 삭개오의 이름을 알았을 수도 있겠죠. 오, 그죠? 재준이도 그렇게 생각해요? 오케이, 오케이. 재준이도 그렇게 생각한대요. 그래서 이 삭개오를 사람들이 싫어했어요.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러한 삭개오를 보고 함께 했어요. 아, 예수님이 가르침을 주시려고 그랬을까요? 어, 그렇게 의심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가서 뭔가 가르침을 줬을 것 같지만 성경책에는 아쉽게도 그런 내용은 적혀 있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거는 바로 삭개오한테 삭개오야 너가 나빴어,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것보다는 예수님은 삭개오가 아니라 삭개오를 따돌리던 사람들한테 먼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모범을 보여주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먼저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나쁜 사람이고 죄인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버려버리고 이렇게 소외시키면 안 된다고 예수님은 말하신 거예요. 그래서 소외시키면 안 된다고 말을 하시면서 세리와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와 함께 하셨던 거죠. 네.
맞아요. 그래, 그래서 조금 전도사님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 세리장이라는 게 어, 다른 종족, 그러니까 다른 민족 사람이었을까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삭개오도 한국인이고 예수님도 한국인이었던 거예요. 비유로 하자면 같은 나라의 사람이었는데 세리는 당시 나라 <laughs> 상황이 어땠냐면은 어, 로마라는 큰 나라에 세금을 내야 됐어요. 그래서 세리장은 로마 사람들과 친분이 있었던 거죠. 조금 어렵죠? 그래서 세금을 많이 걷기도 했지만 기본적으로 세금이 높았어요. 로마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많은 세금을 부여했어요. 왜냐하면은 당시 이스라엘은 식민지였기 때문이에요. 로마 총독부가 있었고 총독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지배했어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분열시키고 분단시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세리장을 뽑았어요. 세리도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뽑아서 그 중에서도 이스라엘에서 돈 많은 사람들을 세리장으로 시켜서 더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싸우게 만들었었어요. 해명하면 됐지만 로마에 거스르진 못했던 거죠, 사람들이. 세리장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 말하기 위해서는 세리장을 사회에서 격리시키는 게 아니라 세리장과 함께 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봐야 된다라고 먼저 모범을 보여주셨던 거예요. 그냥 이 이후에 말을 했어요. 어떻게 말을 했냐면은 삭개오는 사람들한테 예수님, 예수님이 삭개오와 함께 하신 뒤로 예수님이 딱히 뭐라고 혼내신 건 아니지만 예수님이 함께 해주시자마자 삭개오는 사람들한테 자기가 부당하게 뺏은 재산이 있으면은 몇 배로 곱해서 갚아주겠다고 하고, 그리고 자신보다 가난한 사람이 있다면은 자신의 재산을 딱 절반 나눠서 그 재산을 딱 주겠다고 했어요. 근데 조금 생각을 해볼 게 있어요. 지금 삭개오가 자신의 재산을 절반을 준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당시에 <clears throat> 돈을 좀 가지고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신의 재산의 오분의 일밖에 내지 않았어요. <laughs> 바리새파 사람들은 돈이 좀 있었는데 사람들한테, 가난한 사람들한테 자신의 재산의 오분의 일밖에 내놓지 않았지만 세리장이었던 <clears throat> 삭개오는 자신의 재산을 절반이나 딱 주겠다고 말을 했던 거예요. 다 주진 않았지만 결국 다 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기가 부당하게 뺏은 재산이 있는 사람에게는 재산의 몇 배를 더 주겠다고 했기 때문이에요.
네? 그랬을 수도 있겠죠? 거지가 됐으려나? 거지가 돼도 뭐 일을 하면 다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네? 어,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은 더 이상 부당하게 돈을 뺏지 않을지 않을까요? 더 뺏으면은 또 부당하게 뺏은 만큼 더 줘야 되니까요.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그 부분은 어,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삭개오가 제대로 했을지 아니면은 돌아갔을지는 성경책에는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생각했을 때는 아쉽, 조금 추측이긴 하지만 아마도 삭개오는 착하게 사람들한테 딱 정해진 만큼의 세금을 걷고 자신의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그리고 부당하게 뺏은 재산이 있으면 정말로 몇 배로 갚아줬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삭개오는 <clears throat> 생각을 해보면은 삭개오가 그냥 평범한 시민이었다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앞에 있을 때 조금 비켜달라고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비켜달라는 말도 꺼내지 못할 정도로 사회에서 고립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나무 위에 올라가 있겠죠? 그것도 사람들이 거부를 했던 거죠. 그것마저도, 말을 거는 것마저도 거부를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자기 능력으로 예수님을 보려면은 나무 위에 올라갔어야 됐을 거예요. 사람들이 말조차 섞지 않고 가까이 있는 것조차 싫어했을 테니까요. 삭개오가 무슨 말을 하든 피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러면 안 된다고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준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아니죠. 이제 정상적으로 세금을 걷고 삭개오가 잘못했던 것을 다시 잘못을 뉘우치고 사람들한테 부당하게 뺏었던 걸 다시 돌려줬으니까 사람들과 같이 행복하게 여리고성에서 살았겠죠? 아, 그래요? 그거는 이따가 공과 시간에 선생님과 같이 <laughs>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삭개오를 따돌리지, 따돌리던 여리고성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동을 보고 사람들을 <clears throat> 소외시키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다른 사람들을 소외시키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예배 마무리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여리고성의 사람들과 삭개오의 이야기를 보며 우리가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삭개오는 분명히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친 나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마저도 품어주시는 마음이 넓은 분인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의 나쁜 점만 허들지 않고 다른 사람의 나쁜 부분마저도 온전히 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봉헌송 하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내가 가진 것 중에서 <clears throat> 가장 소중한 것으로 우리 사는 동안에 가장 소중한 주님께 기꺼이 드리네. 모두 드리네. 넉넉히 받으실 주께 드리네. 사랑이 많으신 주님, 부활절 여섯 번째 주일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수님 앞에 가장 소중한 예물을 내려놓습니다. 부디 이 예물이 지금 고통받고 있는, 아니면 어딘가에서 소외되어 누군가에게 말 한번 붙여보지 못하고 상처받는 사람들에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다들 이제 할 수 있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제 총무 선생님께서 이제 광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광고가 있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네. <laughs> 자, 한 주 잘 지냈어요? 자, 오늘 광고 짧게 할게요. 자, 오늘 하나 우리 소개할 게 있어요. 우리 다음 주부터 우리 이게 해피바이러스라는 거를 진행을 할 거예요. 우리 여기 안에 여기 탁구공이 있어요. 탁, 어, 어떻게 알았어요? 탁구공이 있어요. 아까 봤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뽑아서 우리가 친구들이 이제 공과 시간에 이제 선생님들이랑 이제 예배 다 끝나고 공과 시간에 종이를 종이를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 종이에서 영영부터 십구 번까지 숫자를 아무나 적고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직접 얘를 뽑은 다음에 그게 맞는 숫자를 당첨되는 사람은 우리가 선생님이 상품권을 줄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음 주부터 매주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매주 나와서 우리 같이 예배 잘 드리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혹시 새로운 친구들 혹시 이거 재밌으니까 매주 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혹시 새로운 친구들 있으면 같이 와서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자, 광고는 여기까지 하고, 자, 우리 각반 우리 뭐야 성경책 뒤에 갖다 놓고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담임 선생님 해서 고-, 저희 우리 공과 진행하도록 할게요.